잘 됐나? 음, 잘 그렸군. 음, 음, 어디?
우와.
음, 음, 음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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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, 월, 월.
후, 음, 맛있게 끓였구나.
우와.
음, 라면엔 김치가 제격이지. 음, 어디? 아,
오, 오. 맛있어요?
아주 맛있어. 음,
우와. 돼요?
아주 쫄깃해. 봐라. 띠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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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 이야. 얼마나 맛있을까?
안 먹어봐서 모르겠어.
얼마나 맛있냐 하면은, 아, 너희들 돼지 다 죽어도 모르겠다.
으아.
음,
국물 맛은 좀 어때요?
아, 일품이지.
어...
아주 시원해. 국물은 좀 남기시겠지?
국물 맛을 한번 맛봤으면.
찬밥에 말아먹을 거 되는데. 아참, 찬밥 남은 거 없냐?
으, 있어요.
가서 한 숟가락만 가져오너라.
네. 여기 있어요.
음, 오냐, 말아먹으면 아주 좋지.
다 드셨어요? 으이?
아, 잘 먹었다.
한 방울도 없네.
음, 개구맛.